네, 이번 영상은 세나2 결투 영상인데요. 현재 많이 보이진 않지만 몇몇 랭커분들이 쓰는 볼트 덱 가져와 봤습니다. 덱은 태클 니볼인데 이 덱 한번 알아보죠. 먼저 장비는 테오는 공격의 밍장비 썼고 운명 3개의 불사 하나, 클레미스는 스증에 불사 하나, 불굴 하나, 분노 하나, 니아는 공속에 무기력 2개의 불사 하나에 분노 하나, 볼트는 치명 5세트에 분노 하나, 불사 하나, 운명 하나입니다. 진영은 속공진영 2고 개조는 공속, 상적, 치피. 마스터리 볼까요? 공덱이니까 대부분 올리고 광역 댐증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보석 같은 경우 일단 만능형 보석에 상태 이상 면역의 회복력 감소, 제거, 쿨초, 그리고 역병까지. 공격형 볼트 쪽에는 회복량 감소, 상저 감소, 반각, 위장, 무적. 그리고 지원형에는 치확 감소, 회복력 감소, 상저 감소, 위장, 무적입니다. 이 덱은 아무나 짤 수가 없죠. 그래서 랭커분 우리 트린다미어님을 섭외를 해봤습니다. 자, 결정으로 가보죠. 공덱, 볼트 공덱입니다. 자, 일단 테오로 역시 몸빵 하면서, 자, 볼트 궁으로 하나씩 잡는 건데, 이거 하나씩이 아니죠. 여러 명 다 잡을 수 있긴 한데, 자, 볼트 궁 가요. 근데 이게 모션이 리얼 구리긴 하거든요. 자, 테오 궁 계속 키고 있고, 어그로 끌립니다. 좋아요. 자, 즉사 맞고 안 죽고 있기 때문에, 와, 감정 다 걸었고, 상대 패시브까지 발동시켰고, 크리스도 한번 잡습니다. 너무 유리한 상황. 괜히 랭커 덱이 아니죠. 저 테오 한 번 더 궁을 여나요. 와. 자, 볼트 죽으면서 딜 넣고, 클렘스 궁, 니아 궁까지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자, 볼트 궁. 네, 이렇게 되면 뻘궁 아닌가? 와, 다 잡았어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오, 크리스. 거기에 설빔 제이브펫. 자, 역시 테오 궁 열고. 자, 즉사 안 걸리는 거 중요합니다. 우리는 오히려 감정 걸었고. 자, 상대 패스킬, 그리고 앨리스 궁까지. 일단 크리스를 일단은, 네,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조금만 치면. 와, 먼저 한번 잡았고, 상대 테오를 일단 궁 못쓰게 막고 있습니다. 볼트 궁에 테오 궁까지. 야, 근데 이 덱은 진짜 엄청난데. 와, 크리스 끝냈어요. 상대 클레미스만 견제해주면 크리스 못 살리는데, 일단 클레미스 견제가 안 되기 때문에 살아납니다. 자, 변수가 있을지. 다시 한번 태우고. 와, 태우고 왜 이렇게 달려는 느낌이지? 계속 엽니다, 그냥. 자, 즉사. 드디어 한번 죽었고, 태호. 부활해서. 자, 감전까지 걸린 상황. 이러면 이제 상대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자, 과연 타이밍 끊을 수 있을지. 아, 크리스 잡아냈어요. 평타도 진짜 세네. 아니, 무슨 뭐 카일인 줄. 태호 뭐야? 야, 사문명.
자, 분노로 버텼고, 클레미스는. 자, 이러면은 이번 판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잡았고, 부활, 태호 다시 한번 공 열고. 자, 이쪽 라인이랑 이쪽 라인이랑 지금 굉장히 잘 싸우고 있거든요. 클레미스가 일단, 네, 바깥쪽에 있긴 한데, 태호 잡고, 마무리하면 되겠죠? 와, 궁. 오씨. 야. 태호 다시 한번 궁 열고요. 이러면 한 방이거든요. 후, 그렇지. 태호한테도 들어가야지. 감전. 자, 평타 치면서 마무리. 자, 이번엔 크리스 아니고 그냥 방덱입니다. 델론즈 후방. 자, 우리 지원형 지키는 게 포인트겠죠? 속도 싸움인데, 과연 누가 먼저 잡을지, 지원형을. 자, 태호 궁 열고, 와, 델론즈 한번 털고 시작. 야, 오히려 우리가 좀 더 빠릅니다. 태호 왜 이렇게 세죠, 근데? 좀 말이 안 되게 센데? 이게 진짜 태호인가? 와, 60레벨. 야, 아니, 무슨, 와, 광역으로 그냥 둘 다 잡아버리네. 스킬로. 평타도 세고요. 다시 한번 궁 열고. 저 혼자 반각시키고 뭐 딜 넣고 다 합니다, 그냥. 클레미스 끝. 와, 이게 진정한 공덱이죠. 그렇지, 예전처럼 뭐 에이스 그냥 쭉 들어가서 뭐 다 잡고 뭐 이런 건 아니지. 자, 근데 우리 팀도 좀 많이 죽었고, 상대 태호 아직 남았고, 마무리가. 자, 가능할지 상대 궁 열면 골치 아파지는데, 아, 요게 이렇게 된다고? 와, 자, 또 크리스 대 대부분 2덱이거든요. 레전드 1에 현재 상황이 굉장히 많이 만나는데, 자, 과연 우리가 먼저 죽을지 아니면 우리가 이번에 먼저 죽습니다. 스킬도 지금 빠진 느낌인데, 자, 이러면 태호 수비가 조금 힘들고요. 크리스를 끊어야 되는데, 근데 크리스가 일단 어그로를 안 받고 있어서 태호만 노리고 있거든요, 우리가. 어그로가 제대로 걸렸는데, 아니면 지금 패시브 빼고 상대 태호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볼트가 지금 좀 위기. 감전 한 타이밍 끊었고요. 태호 한번 잡습니다, 일단. 크리스 궁 쓰면서 쿨초. 자, 스킬은 많아지긴 했는데 일단 볼트 한번 죽었고, 부활. 야, 태호 끝냈네요. 자, 이러면 조금 괜찮은데, 태호 궁도 열었고, 게임이 너무 빨라요. 뭐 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자, 마비까지 걸고 상대 일단 분노 상태 다 잡아내는데요. 부활. 태호 다시 한번 궁 열고 또 잡으면 돼요. 오, 감정은 들어가겠지? 자, 클레미스부터 잡고 앨리스까지 잡습니다. 자, 이번에는 방대. 와, 카린이네. 델론즈. 자, 그냥 방덱이거든요. 과연 우리 델론즈, 상대 델론즈보다 우리가 좀 더 빠를지. 자, 패시브로 발동시킨 것 같은데, 볼트고이 리아고 일단 CC를 안 걸리는 상황. 상대 패스킬 때문이죠. 좀 있으면 빠질 것 같은데, 델론즈 잡고 태호 잡고. 와, 순식간입니다, 진짜. 태호 다시 한번 궁, 태호 궁만 열면 돼요, 그냥 진짜. 그럼 다른 형이 다 하거든요. 와, 태호 끝냈고, 클레미스 끝냈고요. 순삭납니다. 진짜 빨라요, 게임. 카린 끝났고.
다시 한번 테오 또 궁. 와, 테오 궁 진짜 악몽이네. 야, 하나, 둘, 마지막 카린까지 쓰면서 잡아내죠. 자, 랭킹 1등. 볼트 미러전. 와, 니가 먼저 녹이고 시작. 좋습니다. 시작은 좋아요. 테오 궁이 관건인데, 테오 궁 열었고. 상대 볼트 궁이랑 클레미스 궁까지 준비 중. 니아 바로 부활해서 스킬 쓰네. 와, 진짜 빠르네. 속도 뭐야. 야, 근데 상대 테오가 먼저, 와, 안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불리하고요. 게임이 뭐, 아니, 뭐 10초 만에, 아니, 아, 볼트 부활. 오, 볼트. 볼트. 필드. 볼트. 안 돼요. 자, 또 크리스 대. 자, 펫이 다르네요. 림펫. PC가 좀 길 것 같긴 한데. 아, 요거 가능할지. 오우, 자, 감전 제대로 걸었고. 와, CC 제대로 걸었습니다. 상대 CC 약하거든요. 근데 다 해제하네. 자, 우리 패스킬 쏟고, 이러면 우리 무적이거든요. CC 상태로. 테오 궁 열면서 크리스 잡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아직 크리스 아직 분노 상태. 와, 바로 녹였고, 그냥. 네. 자, 상대 테오도 일단 패시브 빼게 만들었거든요. 치면 죽습니다, 이제. 크리스도 끝냈고. 테오 잡고. 와, 대부분 이덱이네. 자, 그러면은 승리를 높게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자, 데론즈 궁 열고. 마무리가 봅니다, 이제. 근데 상대 엘리스가 궁을 쓰네. 자, 그럼 감정 걸고. 볼트 궁 가야죠. 가야지. 한 방에. 와, 이거지. 앨리스, 클레미스 부활, 힐러 둘이서 뭐 부활해도 역전 힘들죠. 그래, 잡고, 바로 앨리스 봅니다. 궁까지 열면서 툭시온 마무리되죠, 이제. 그렇지. 야, 아무리 돌려도 이 덱밖에 안 나오네요. 대부분 이 덱입니다. 자, 뭐 공격전 이런 거 좀 보고 싶었는데 어쩔 수가 없네. 일단 상대 패시브 일단 뺐고, 패스킬. 볼트궁, 태우궁까지. 즉사만 안 걸리면은 뭐 거의 이기는 것 같긴 하거든요. 초반에 안 죽으면. 초반에 죽을 리가 거의 없긴 해서. 자, 근데 크리스 분노 상태 이러면 즉사 잘 걸려요. 아, 녹았습니다. 그래도 상대 테오도 한번 죽었고 부활. 자, 볼트 궁 준비 중. 자, 볼트 어우, 녹았네. 죽으면서 딜이 들어가는 건가? 자, 감전. 아, 간신히 일단 테오 궁 열었고, 하지만 제거 됐는데 즉사 조심. 자, 감전 쓰고 일단 크리스라도 마무리를 해야겠죠? 잡았고, 테오 다시 한번 궁 열고, 자, 크리스 부활, 테오 잡았고. 야, 이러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렇지, 그렇지. 와, 거의 다 이깁니다. 네, 여기까지 볼트 공덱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나오는 상대 덱이 똑같아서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했지만, 야, 이 덱 파괴력 엄청나긴 하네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